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분모에 유리화하는 게
네. 네.
분모의 숫자, 분모에 있는 루트 숫자를 분자하고 분모에 한 번씩 다 곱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7루트가 두 번 만났으니까 제곱이 된 거잖아요.
어, 네.
그럼 그냥 7로 나오고 여기 위에는 루트 21로 나와요.
네. 선생님, 그러면요. 그 밑에 있는 루트가 있으면은 루트를 한 번 더 곱해주는 거니까, 막 밑에 이제 우리가 막 그, 이렇게 해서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이렇게 같이 딸려있는 애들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애들도 그러면은 루트 2를 곱해주면 돼요.
그냥 루트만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게 곱해주면? 선생님, 그 유리화라는 게 뭐예요? 이게 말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저한테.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애주는 거?
아, 선생님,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유리화 하니까 왠지 그 유리가 그 유리수에서 유리 아닐까요, 혹시?
네, 맞아요.
아, 그럼 유리수가 되게 하는 건가요, 분모를?
네.
아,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